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6월 29일 수요일, 현재 시간 6시 20분, 현재 온도 영상 25도. 밥배달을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네. 네, 아주 화면이 깨끗한 가운데 또 25도 딱 좋은 날씨에 배달을 떠났습니다. 우리 삼색이가, 사남아, 사남이 안녕. 삼색이 없네. 네, 어느덧 전망대까지 왔습니다. 중간 맛집에서는 아이들을 만나볼 수 없어 가지고 촬영은 생략을 했습니다. 주사위, 우리 전망대 맛집 손님 주사위, 주사위, 주사위. 아, 저기 있네. <laughs> 주사위 안녕. 배달부 왔다, 배달부. 이리 와. 엉금 엉금 엉금. <laughs> 거기서 뭔 얼음이야? 기다려, 밥 차릴게. 좀 더 오네. 좀 더 와. 아유, 몇 걸음 더 앞으로 왔어. 기다려라. 지금 타이밍 맞춰서 어떤 사람이, 오, 주사위 접근했다. 큰 지팡이를 들고 데크 위에 왔다 갔다 해가지고, 주사위가 놀라지도 않습니다. 주사위 많이 먹고 가라. 그리고 친구들 오면 사이좋게 놀고. 아유, 이제 손도 이용 안 하네. <laughs> 그래, 많이 먹고 가, 주사위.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네로네 맛집에 쭈리가 <laughs> 나와 있습니다. 쭈리 안녕. 아이고, 반갑네. 쭈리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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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많이 먹었나? 닭가슴살 먹고 갔구나. 쭈리 와서 더 먹어, 일로와. 아침 갈게.
네. 내려오는 길에 우리 쭈리가 이쪽으로 나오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네, 계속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초코가 열심히 먹고 있고. 디와나, 아유, 아치가 비켜야지 돼? 어? <laughs> 많이 먹고 가. 아치 간다. 강가에 나무가 저기 찢어졌네, 찢어졌어. 와, 밑에 사람이 있었으면 다쳤겠는데요. 와, 네, 무덤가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나와 있는 친구 없나? 어이구, 이 누구야? 너 누구냐? 아이고, 아가야. 아이고, 기다리고 있었어. 아이고야, 배달부가 반가웠겠다, 야. 그치? 두 마리나 있네. 아이고. <laughs> 밥 먹자. 왜 악해? 어? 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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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 밥 먹어야지. 어미하고 새끼인가? 배달부를 오기만을 눈 빠지게 길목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 배달부가 왔으니 얼마나 반가웠을까. 아이고야, 많이 먹어라. 같이 사이좋게 먹어. 아침에 밑으로 내려가야지 돼. 자, 우리 또 나와 있는 애들 없나? 여기 나와 있는 애들 없네요. 네, 저기다 밥을 차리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첫 번째 있던 애가 밑으로 저를 따라오더니, 1인 1식기. <laughs> 아이고, 아이고, 고개를 깨우뚱 하면서 먹고 있네. 다른 애 나와 있는 애 안 보이는데? 그래, 많이 먹고 가자. 아주 제가 머리가 똑똑한데. 예. 예, 많이 먹고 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아구, 아구. 먹네. 많이 먹어라. 자, 저는 또 다음 코스로 이동. 와, 이거 겁나게 큰 나무인데? 야, 여기가 부러졌구나. 여기가 부러지면서 저 가지를 쳐서 가지를 찢어뜨리고. 와, 바람이 불었나? 토네이도가 불었나? 헐, 사람 안 다쳤으면 다행인 것 같고. 네, 계속 이동하겠습니다.
네, 여기 맛집에 왔는데 애들이 안 보이네. 네, 일단 밥을 차리도록 하겠습니다. 와라, 일로 일로 일로. 아이고, 넌 오늘 엄청 이쁘네. 자, 들어가 먹어. 밥 차렸어. 앞으로 가. 가, 먹어. 왜 글로 가? <laughs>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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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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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들어가 먹어. 들어가. 옳지 옳지 옳지. 글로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거기 있는 거 알잖아. 옳지. 많이 먹고 가라. 아치 간다. 네, 테크미 맛집에 왔는데 계곡 옆. 네, 생명수, 계곡 생명수는 깨끗합니다. 어휴, 송사리들도 보이네요. 분홍이도 안 보이고 홍자도 안 보이고 그 다음에 꼬리도 안 보이고. 일단은 밥을 차리겠습니다. 아가가 두 명이네. 예예예예. 아이고야, 너희들 조그맣다. 어? 애기 애기인데? 야, 너희 엄마가 초코냐? 어? 아이고. 아, 한 마리 더 있었나? 아, 저기 있다. 예, 아가야. 아유, 밥 먹으러 왔어? 뭘 쳐다봐? 누가 있나? 여기 누가 있구나. 안녕. <laughs> 싸우지 말고 먹어야지 돼. 밥 차릴게. 한 명, 여기 한 명, 지금 먹고 있는 애 한 명, 여기 아가 한 명. 아유, 야, 순서대로 먹어야겠다. 어떡하냐? 네, 꼬맹이가 몰라. 뭐야, 저기 또 한 마리 와 있네? 다섯 마리나 있네, 여기. 와, 두 마리, 여기 세 마리, 여기 네 마리, 여기 다섯 마리. <laughs> 다섯 마리나 있어, 여기. 와. 아유, 오야 오야, 너는 땅에 떨어진 거 먹는구나. 옹알옹알하네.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이 손을 목덜미를 잡으면은 딸려오겠다, 너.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많이 먹어라. 그래 그래. 가서 형제하고 뭐 같이 먹어 너. 싸우지 말고 먹어. 아이, 아웅 아웅 하고 먹네. 야, 얘가 대빵인가 보다. 대빵. 그다음에 너, 그다음에 너. 그래. 번호표대로 먹어라. 아직 가야 된다. 자, 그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꼬맹이가 너무 웃겨요. 옹왕옹왕 하면서 먹어요. 끝.